이 상품 고객님 오늘 주목해 주세요. 오늘 마지막 상품이기도 하고요.
네, 완전 메인. 아, 이거 지금 핫!
네. 핫! 뜨거워.
예, 뜨거. <laughs> 아니, 지금 신상 중에서 매장 반응이 거의 일 등 아닌가요?
<laughs> 네. 어, 이거는 저도 이제 제 옷장에 좀 갖다 놓으려고요.
어,
<laughs> 이거는. 이게 원피스라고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거는 사실 아우터로 입으셔도 손색이 없기 때문에 아우터로 이제 겸해서 투웨이 스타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고요. 네.
매니저님이 지금 어, 원피스를 입었고요. 어, 제가 이제 자켓처럼 이렇게 입어요.
음. 네.
네, 어떤가요? 롱 자켓. 그러니까 이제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롱 자켓으로 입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거든요.
네.
네, 어떤가요? 음.
지금 이렇게 입었을 때는 아 그냥 원피스네 하는데 자켓 입으니까 원피스 느낌 하나도 없이 어 자켓 입은 것 같지.
음. 그쵸? 그냥 아우터 같잖아?
이게 또 A라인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면서 라인이 A라인이 가하지 않고, 네.
예. 음, 절 흐트러지지 않아. 와, 칼핏이야, 칼핏.
그 원단이 이게 트위드 원단이죠?
오. 그쵸. 트위드 원단이죠.
네.
근데 입자가 그렇게 많이 거친 그런 트위드가 아니라 적당한 그런 트위드 소재거든요.
네. 음.
보시면은 요런 트위드 소재예요.
아, 이 원단도 좀 보여드려야 돼.
네, 두께감도 네, 완전 다른 느낌이죠.
원단 이렇게 보이시나요?
네, 같은 옷 다른 느낌이에요.
원단 느낌?
네, 네.
네. 체크가 이렇게 모양이 체크가 아니고요.
지금 어,
원단으로 이렇게 짜집기를 한, 네, 트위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입체감도 있으면서 고급스러워요.
어, 어. 음, 음.
근데
네, 지금 화면보다 조금 더 밝은 체크예요. 화면에는 조금 더 어둡게 나왔는데, 근데 이게 잔체크다 보니까 이렇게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고, 네, 저는 이게 진짜 체크가 예쁜 것 같아요.
음, 네. 상품 자체는 다 이게 인기가 많은데 두 개 이렇게 비교해서 본다 하면은 저는 체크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
예쁘죠? 예, 예.
훨씬 더 추천, 그러니까 체크가 더 반응이 더 좋고요. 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, 예, 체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고객님들은 블랙 많이 있으시니까, 예, 체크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원단감이, 어, 이렇게 엠보싱 같은, 네, 그런 느낌의 그런 원피스이기 때문에, 네, 그렇게 어, 원단, 원단 자체가, 어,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저는 체크를 추천을 좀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. 안감이 이렇게 전체로 보시면 이렇게, 네, 팔까지 이렇게 있고요. 음, 어, 보이시죠?
음. 네, 벨트, 요런 벨트. 체크는 이제 체크로 되어 있는 제원단의 벨트이고요. 벨트가 굳이 안 하셔도 이게 좀 A라인으로 이렇게 라인 들어가긴 했는데, 아무래도 이제 벨트로, 어, 연출을 하면 더 예쁘겠죠? 허리가 저한테는 살짝 낙낙했는데 벨트로 이렇게 라인을 또 살려줬어요. 근데 어, 요게 원단이 아무래도 이제 트위드 소재 자체가 고급스럽고 그리고 탄탄한 게 이제 특징이잖아요. 그래서 A라인이 정말 찌그러지지 않으면서 되게 적당하게 이렇게 쭉 내려가서 너무 예쁘죠. 네. 주머니가 이렇게, 어, 가슴 라인에 그리고, 어, 이렇게 허리 라인에 포켓이 있어서 약간 샤땡 느낌이 나는, 네, 그런 옷이고요. 여기에 중간에 또 그 여미 버튼이 있어요. 네, 스냅 버튼. 보통은 스냅 버튼, 어, 고객님들이 따로 뭐 벌어지면 달지 이렇게 달려있진 않은데, 탄탄하게 이렇게 견고한 스냅 버튼이 여기 중간에 이 가슴 부분 제일 많이 벌어지는 부분에 있어서, 네, 약간 벌어지는 거나 이런 거에 조금, 네, 신경을 더 디테일하게, 디테일하게 써준 그런 옷이에요. 근데 요거는 제가 지금 매장에 자주 있진 않지만 거의 매니저님이 매장에 많이 계신데, 제가 정말 구매 척척 해가시는 걸 몇 번이나 봤거든요. 이미 업데이트 전인데도 불구하고요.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인터넷 온라인 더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완전 대박 상품이다, 기대작이다 할 정도로, 네, 그렇게 예쁜 옷이에요. 그래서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부담 없고 디자인 자체가 유행 없고, 예, 그렇게 입으실 수 있고, 뭐 자켓으로 또 원피스로 투웨이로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실용적이고 실속 있는, 네, 그런 옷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사이즈는 살짝 여유 있게 나왔더라고요. 여유 있다 하면 조금, 어, 주관적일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, 어, 어쨌든 신축성은 없거든요. 예, 이제 트위드 소재다 보니까. 그래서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, 어, 사이즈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한 사이즈씩 조금 애매하신 분들은 아마, 어, 전 사이즈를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가 small, M, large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기 때문에 사이즈 여유 있게 나온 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